뭐든지 하는 유튜버 되기, 유투버메이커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작게 얘기하는 이유는 특별히 에이에스엠알을 준비했어요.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시험용으로 제가 물 먹는 소리 들려드릴게요. 아, 듣기 좋으세요? 립글로스도 바르겠습니다. 너무 <laughs> 안 좋은 생각을 하지 말아주세요. 아, 여러분들 이제 새학년이고 새학기잖아요. 그래서 잠도 안 오고 많이 불안해하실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오늘은 애니메이션 속 주인공들의 명대사를 들려드릴게요. 과연 어떤 만화의 명대사인지 꼭 맞춰보세요. 시작하겠습니다. 진실은 언제나 하나. 범인은 바로 너. 음, 떄릴거야. 번호 번호야. 번호 번호야. 때릴 거. 아, 아콩. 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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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갭. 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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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갭. 네가 자꾸 신경 쓰여. 이것만 봐도 아시겠죠? 쓰리, 투, 원, 고! 슛. 자, 힌트. 훌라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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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라훌라. 똥 먹는데 뭘 먹어? 똥 먹는데 카레 얘기하지 마라. 이제 좀 잠이 오시죠, 친구들. 잘 자고 좋은 꿈 꿔요. 안녕, 안녕. 들으면 들으면